자, 삼십구 번 좀 볼게요. 삼십구 번 주제부터. The effect of global warming in Africa. 아프리카의 지구 온난화의 영향. 자, food shortages, 음식 식량 부족이지. Caused by, 자, 이 가로 쳐주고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Caused by global warming까지 지구 온난화에 의해서 야기된 식량 부족은 could force, 강요할 수 있습니다. As many as, as many as에서 many much로 쓰면 안 되고 as many as one billion people. 자, billion이 몇 명이라고? 몇이라고? 십억이야, 십억. 몰랐지, 인서?
알아요?
몰랐잖아.
알아요?
십억 명의 사람들을 to leave. 자, 앞에 force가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to 동사 원형 형태가 목적 보어 자리에 나와줘요. 자, 일, 어, 일, 아, 십억 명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을 leave their homes, 집에서 떠나도록 강요할 수 있습니다. By twenty fifty, 이천오십 년까지. 이천오십 년까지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집을 떠나야 할 수도 있어요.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Earth Institute, Earth Institute라는 거에 따르면, 자, 얘는 뭐냐면 어, New York based, 뉴욕을 근거지로 하는 aid agency예요. 뭐 구호 단체쯤 되겠죠. 자, 뉴욕을 근거지로 하는 구호 기관인 Earth Institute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아마 일, 아, 십억 명의 사람들이 집에서 쫓기게 될 것, 쫓겨나가게 될 것이다. 자, hardest hit may be Africa. 자, 가장 가장 심한 것이 어, 아프리카가 될 것인데 여기 지금 보면 얘가 지금 피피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가 이렇게 도치되어 있는 형태야. 피피로 되어 있어서 원래는 Africa may be hardest hit 뭐 아니면 hit hardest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어, 앞에 거 뒤에 있어야 되는 hardest hit을 먼저 앞으로 빼버려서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심한 곳은 아프리카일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자, which야 당연히 that으로 쓸 수도 없고 그리고 어, 언뜻 봐서는 장소를 나타내 주니까 뭐 which, where라고 쓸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 되죠, 당연히. 왜? 뒤에 동사가 바로 나와 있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자, could lose two thirds of its cropland. 자, 그 Cropland는 경작지 또는 농경지를 cropland라고 하죠. 그 농경지의 삼분의 일을 잃을 수 있는 아프리카가 아마 최고 많이 그런 타격을 입게 될 것이다. Due to예요. 뭐뭐 때문에. 자, 뭐뭐 때문에라고 할 때 세, 세 단어 된 거 뭐라고 했지? 뭐뭐 때문에.
세상아.
세 단어. On, on account, 음, on account of, 뭐뭐 때문에, due to, owing to, because of, on account of, 뭐 때문에?
어컨.
Desertification 때문에요. Desertification은 desert, 사막이란 말에서 tification 붙어서 화란 뜻이죠. 그래서 사막화입니다. 자, 사막화 때문에 경작지의 삼분의 일을 잃을 수 있는 아프리카가 가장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컴마 찍고 또 which 나왔어요. 그리고 그것은 앞에 사막화를 받고 있죠. Occurs when the land, 땅이 loses its ability, 능력을 잃게 될 때에 발생하게 돼요. 사막이 어떤 능력이냐면 to produce vegetation. Vegetation은 뭐야? 음, 초목들. 자, 초목을 생성, 생산하는 능력을 잃게 되면 and turns into desert, 그리고 turn into 되어버리면 뭐가? desert, 사막이 되어버리면 발생, 사막이 되어버릴 때 발생하는 것을 우리는 사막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Desertification이에요. 자, although many scientists expect, 비록 많은 과학자들이 예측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Climate change가 to result in, 야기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Expect는 뒤에 to부정사, 마찬가지로 아까 force하고 마찬가지로 뒤에 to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취해야 돼. 그래서 지구온난화, 기후변화는 지구온난화를 얘기합니다. Result in, 야기할 것이다. Result in 하고 result from이라고 나올 때가 있는데 from을 쓰면 반대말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result in이라고 써줘야 돼. 야기하다라는 뜻이야. 지구온난화가 야기할 것이라고 보고 있지만 more rainfall, 자, 더 많은 강우, 즉 비, 더 많은 비를 내리게 할 것이라고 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구온난화가 생기면 더 비가 많이 내릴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단 말이지. 하지만 some areas, 어떤 지역들은 could experience, experience drought. Drought 뭐야? 가뭄이죠. 가뭄을 야, 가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비가 많이 내릴 거라고 했는데 가뭄을 경험할 수가 있대요. 왜냐하면 rainfall is sporadic 합니다. Sporadic 무슨 뜻? 밑에 써있지? 안 써있냐? 산발적인이란 뜻이에요.
산발적이거나 내렸다가 안 내렸다 하거나 or falls 내리게 됩니다. In concentrations 어떤 뭐 집중 지역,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내리게 돼요. 산발적으로 내리거나 그러니까 조금 내렸다 말고 조금 내렸다 말고 이런 식으로 오거나 아니면 집중적으로만 내리게 돼요. 어디에만? In some places 어떤 장소에만 집중적으로 내리게 돼. 하지만 misses 동사야. 자, falls 동사고요. misses 동사예요. 두 개 병렬입니다. falls하고 misses 병, 병렬. Misses others 다른 지역은 놓치게 된다. 한 지역만 어떤 한 지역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지역들만 엄청나게 내리게 되고요. 다른 지역들은 놓치게 되는 거죠. 자, 또한 desertification 사막화는요. could occur 발생할 수 있는데 because warmer temperatures 더 따뜻한 기온이 draw 끌어당기게 되는 거지. 끌어당겨요. moisture 뭐를? 습기를 끌어당깁니다. 어디로부터? Out of the soil. 토양으로부터 습기를 끌어당기게 돼요. 따뜻한 기온이 토양으로부터 토양을 다시 말해서 마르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치? 이해하죠? 습기를 끌어당긴다라는 거 마르게 한다라는 거야. 자, when regions, 자, 지역들이 can no longer produce, 더 이상 식량을 만들지 못할 때에 식량을 생산하지 못하면 사막화가 됐으니까 당연히 식량을 생산할 수가 없죠. 그래서 더 이상 식량을 생산하지 못할 때 people will be forced to move까지 사람들은 be forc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도록 강요받게 될 것이다. 이동하도록 강요받게 될 것이다. To other areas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게 될 것이다. Making them 그들을 만들면서 뭘 만들어? 기후 난민을 만들어 내면서. 또 마지막에 분사구문까지 나와 있죠. 자, 그래서 결국에 지구 온난화가 뭘 야기한다는 소리냐면 기후 난민을 야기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구 온난화가 기후 난, 기후 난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오케이?